대학교 입학 시즌이 다가오면서 인터넷에 노트북 추천 요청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자연·인문계열 학생들에게 딱 맞는 노트북 두 대를 준비했습니다. 100만원 이하 모델과 100만원 초반대 모델로 예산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들입니다. 우선 대학생이 되면 노트북을 들고 이동할 일이 많습니다. 강의실, 도서관, 카페, 동아리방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게 되죠. 특히 노트북만 들고 다니는 게 아니라 전공서적과 개인 물품까지 가방에 넣어야 하니 노트북이 가벼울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노트북은 휴대성이 깡패다 라고 말할 수 있죠. 또 자연·인문계열 학생들은 대부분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작업과 웹서핑, 자료조사를 주로 하기 때문에 오늘 소개할 두 노트북이 딱 적합할 겁니다. 새학기를 앞두고 노트북을 고민 중이라면 오늘 소개한 두 모델의 장점과 특징을 비교하며 여러분의 필요에 맞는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할인 구매 링크도 남겨드렸으니 오늘 내용 확인하시고 저렴하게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HP 2024 자비스 AI 노트북 15인치 모델 추천드립니다. 이 노트북은 특히 가성비, 준수한 성능, 그리고 편리한 사용성 덕분에 대학생들에게 딱 맞는 선택지입니다. 주요 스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격 80만원대, CPU 인텔 울트라5 125H, RAM 16GB, SSD 512GB, 디스플레이 15.6인치 FHD에 300니트 화면 밝기, 무게 1.6kg, 운영체제 Windows 11 기본 설치, 기타 특징 PD 충전 지원, 쿠팡 무상 AS, 현재 80만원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 가격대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024 HP 자비스 노트북이 왜 대학생들에게 100만원 이하 최고 가성비 좋은 선택지가 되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연과학이나 인문학 전공자들이 노트북으로 주로 하는 작업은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같은 문서 작업이 많죠. 또 자료조사, 보고서 작성, 프레젠테이션 등 다양한 작업을 해야 합니다. 이 노트북은 최신 인텔 울트라5 125H를 탑재했는데요. 이전 세대 CPU보다 30% 이상 향상된 성능을 보여줍니다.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특히 강력해서 챗GPT, 엑셀, 파워포인트를 한꺼번에 열고 작업을 해도 버벅임 없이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문서 작업하다가 갑자기 동영상 강의를 틀어야 할 때도 멈춤 현상 없이 부드럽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그래픽은 인텔 Arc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었는데요. 이 정도면 롤과 발로란트 정도는 쾌적하게 실행 가능하며 약간의 옵션 조정으로 오버워치 같은 3D 게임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RAM 16기가 정도면 많은 창을 동시에 열고 작업하는 상황에서도 문제없도록 충분한 용량을 제공합니다. 또한 512기가 SSD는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해 보고서, 이미지, 영상 등을 따로 외장하드 없이도 충분히 저장할 수 있죠. 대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편리함이죠. HP 자비스는 여러모로 사용자를 배려한 설계를 자랑합니다. 노트북을 처음 사용하는 분들에게 윈도우 설치나 드라이버 세팅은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HP 자비스는 Windows 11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서 전원을 켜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D 충전을 지원합니다. 기존 노트북 전용 충전기의 불편함을 완전히 해소했습니다. 이제 USB-C 타입 케이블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휴대폰 충전기 하나만 챙겨도 되니 훨씬 편리합니다. 또한 15.6인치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1.6kg밖에 나가지 않아 가방에 넣고 강의실이나 도서관을 이동할 때 부담이 없습니다. 이 노트북은 80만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동급 모델에 비해 훨씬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삼성 갤럭시북 4 프로와 비교해보면 차이가 명확합니다. 표를 보시면 비슷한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약 70만원 더 저렴하니 가성비 측면에서는 단연 최고라 할 수 있죠. 또한 외산 노트북의 단점 중 하나였던 AS 문제도 쿠팡을 통해 구매하면 걱정 없습니다. 쿠팡이 직접 회수, AS, 재배송까지 무료로 처리해주니 국산 제품 못지않은 서비스 품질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나는 더 가볍고 조금 더 성능 좋은 100만원 초반대 정도 가격에 국산 노트북을 원한다면 2025 LG그램 14인치를 추천드립니다. LG그램 14인치는 130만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휴대성, 성능, 그리고 편리한 사용성까지 모두 갖춘 노트북인데요. 고가의 프리미엄 노트북이 부담스러운 분들이나 저가형 노트북이 불안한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겁니다. 주요 스펙 살펴보겠습니다. 가격 130만원대, CPU 인텔 코어 울트라5 225H, RAM 16GB, SSD 256GB, 디스플레이 14인치 WUXGA 해상도의 DCI-P3 99% 색재현율, 350니트 화면 밝기, 무게 1.12kg, 운영체제 Windows 11 기본 탑재, PD 충전 지원됩니다. 왜 2025 LG그램 14인치를 추천하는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LG그램 하면 떠오르는 건 바로 초경량 디자인입니다. 1.12kg의 무게는 손가락 두 개로 들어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가벼워서 대학생뿐 아니라 직장인, 프리랜서처럼 이동이 많은 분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HP 자비스 1.6kg보다 더 가볍죠. 크기는 14인치로 강의실, 도서관, 카페, 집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수업이 많은 날에도 무겁지 않아서 가방에 넣고 하루 종일 들고 다니기 편리합니다. 여기에 밀스펙 인증을 받은 내구성까지 더해져 얇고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성능 역시 LG그램의 강점입니다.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5 225H CPU를 탑재해 멀티태스킹과 고성능 작업도 문제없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며 동영상을 참고하거나 간단한 동영상 편집 작업을 진행할 때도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HP 자비스가 울트라5 125H CPU를 탑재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좋은 CPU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텔 Arc 내장 그래픽 덕분에 롤, 피파, 메이플 같은 게임은 물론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또한 72Wc 대용량 배터리로 하루 종일 강의와 작업을 해도 충전 걱정이 없습니다. 14인치 WUXGA 해상도와 DCI-P3 99% 색재현율을 갖춘 IPS LCD 패널이 탑재되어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350니트 밝기로 실내외 어디서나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안티글레어 코팅 덕분에 눈의 피로도 적습니다. 덕분에 강의 노트를 정리하거나 넷플릭스와 유튜브를 감상할 때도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번 2025 LG그램에는 on-device AI 기술이 탑재되어 클라우드 기반 AI 대비 빠르고 보안이 뛰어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AI 요약, 번역 기능으로 회의록을 간단히 요약하거나 다양한 문서를 번역할 수 있어 업무와 학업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오늘 강의 자료에서 중요한 부분만 요약해줘 같은 작업도 노트북 하나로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드린 두 노트북을 항목별로 비교해서 어디에서 차이가 나는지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제품 모두 인텔 울트라5 CPU를 탑재하고 있지만 LG그램은 14세대 울트라5 225H를, HP 자비스는 14세대 울트라5 125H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LG그램은 최신 CPU 덕분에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에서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마디로 인텔 코어 울트라5 225H가 최신 아키텍처와 개선된 성능을 바탕으로 싱글 코어와 멀티코어 작업에서 조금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멀티태스킹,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그리고 가벼운 게임 플레이 등에서 비교적 125H보다 조금 더 좋은 성능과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디스플레이도 두 제품에서 중요한 차이점 중 하나입니다. HP 자비스의 15.6인치 FHD 디스플레이는 크고 기본에 충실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거기에 300니트 밝기로 실내 사용에는 무리가 없지만 색 재현율은 일반적인 수준입니다. 그에 비해 LG그램은 14인치지만 WUXGA 해상도와 DCI-P3 99% 색 재현율을 갖춰 색감이 생생하고 세부적인 작업에 조금 더 적합합니다. 거기에 350니트 밝기로 화면 밝기도 조금 더 밝아서 카페나 창가처럼 빛이 강한 환경에서도 더 잘 보입니다. 넉넉한 디스플레이 크기를 선호한다면 자비스가, 화면 품질을 중시한다면 LG그램이 적합합니다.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빈도가 많다면 무게와 휴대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HP 자비스는 1.6kg의 무게로 가볍지만 크기가 15.6인치라 상대적으로 이동성에서 약간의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LG그램은 1.12kg 초경량으로 이동성이 탁월합니다. 특히 작고 가벼운 크기로 강의실, 도서관, 카페 등 장소를 자주 이동하는 학생들에게 확실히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동성을 최우선으로 한다면 LG그램이 확실히 우위입니다. 오늘은 2024 HP 자비스와 2025 LG그램 14인치를 비교해봤습니다. 자비스는 가성비와 넉넉한 저장 공간, 큰 화면이 매력적이고 LG그램은 최신 성능, 고급 디스플레이, 그리고 뛰어난 휴대성이 돋보였습니다. 여러분의 사용 목적에 따라 적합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 가격, 후기 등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